안녕하십니까, 굿데이입니다. 에, 오늘 이십일 년 칠월 십삼일입니다. 벌써 칠월달이 지나갔네요. 아, 제가 지금 방금 이 통과하는 지역은 오른쪽 분에 쌍용 자동차가 있고요. 예, 좌측에는, 어, 새로 생긴 그, 어, 여기가, 어, 동삭지구? 예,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날로 이 동삭지구를 주시로 해서 지제역까지, 예, 굉장한 아파트들이 들어서서 아마 그 주거 공간으로 많이 활용되고 있는 것 같아요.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쌍용 자동차가 그 팔린다는 거 아시죠? 예. 이 부지가 팔려가지고 아마 평택 시내 다른 곳으로 이전을 한 것 같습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예, 뭐 가격은 약 한 구천억 정도 된다고 신문에 나와 있더라고요. 예. 하여간에 그 직원들도 어, 순차적으로 일 년간씩 이렇게, 예, 무급 휴직에 들어간다는 그러한 뉴스를 봤습니다. 예. 어, 아마 쌍용 자동차가 새롭게 출발을 하는 것 같아요. 완전히 없어지진 않고요. 예, 제가 알기로는 아마 이 포승곡 쪽에 아마 이 전기 자동차 생산 라인을 아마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마 평택시하고 협약을 해서, 어, 아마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고, 어, 새로운, 어, 미래지향적인 그러한 사업으로, 어, 아마 쌍용 자동차가, 어, 거듭날 것 같습니다. 하여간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대세는 전기 자동차가 맞습니다. 예, 우리 일 톤 전기 자물, 아, 화물차 뭐 이것뿐만 아니라, 아, 승용차도 이제, 예, 십 년 이내에는 거의, 어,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어, 아마 전기 자동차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 저희 그, 어, 현대기아, 아, 자동차 같은 경우도 지금 승용차 부분은 거의 엔진 이런 것들을 개발하지 않습니다.
일 킬로미터 앞 지제교차로에서 평택지제역 고덕산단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예, 모델만 살짝, 아, 바꾸고 껍데기 바꿔서 새로 출시하고 있고요.
이어서 이백삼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모든 것은 이제 전기 자동차로 이제, 예, 나가고 있는 거죠. 예, 우리 이 사장님들도 또 이 유튜브를 보시고 계시는 분들도, 어, 전기 자동차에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어, 대세는 앞으로 전기 자동차입니다.
오백 미터 앞 지제교차로에서 평택지제역 고단입니다.
어, 자, 오늘은 포승으로 어제 야적했던, 예, 했던, 어, 박스가 사십팔 개 정도 되네요.
오백 미터 앞 고덕 아이씨 방면 좌회전입니다.
아마 다 내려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포승에 아홉 시까지 하차를 하고 이제 오늘 바로 레이스를 펼치게 될 겁니다.
삼백 미터 앞 고덕 아이씨 방면 좌회전입니다. 삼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저는 뭐 레이스, 우리 용달장님은 레이스 레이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 그래서 똑같은 용어를 같이 쓰고 저는 하루하루 그 일하는 그 체크 포인트를 일 세트, 이 세트 이렇게, 예, 구분을 할 겁니다. 예, 일 세트, 이 세트, 삼 세트. 예, 뭐, 어, 우리 용달장님께서는 일 라운드, 이 라운드, 어, 해서 또, 아, 일 레이스, 이 레이스던가, 예. 그 다음에 뭐 금액적인 부분도 마하 뭐 이 점 영, 마하 뭐 삼 점 영, 음, 이렇게 해서, 어, 이제 재미있게 하시던데, 저는 그, 어, 그냥, 어, 우리가 콜했던 것을 삼 세트, 어, 필요하면은, 어, 금액적인 부분도, 어, 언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것은 호불호가 있기 때문에, 예, 어, 굳이 안 해도 되지만은, 어, 분명한 것은 또 알려야 될 필요가 있을 때는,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용달장님처럼 마하 이 점 영 이상 하면은 약 이십만 원 이상이다 라고 그렇게, 예, 표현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여하튼 간에 오늘, 어, 날씨는 굉장히 쾌청하고 푸르른 하늘과, 어, 뭉게 구름이 보이고요. 예, 오늘 날씨는 굉장히 좋습니다. 어, 그에 비해서 이제 날씨가 굉장히 덥겠죠. 어, 우리 기사님들, 어, 매일매일 이렇게 더운 날씨에 고생하시는데 수분 섭취 잘 하시고 또 건강 관리 잘 하시고 우리가 잘하는 안전운행 반드시 잘 하셔서 항상, 항상 좋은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네, 오늘 일 차 어제 적재했던 하차지 내리고, 어, 오늘 첫, 어, 세트를 어떻게 이루어 가는지, 예, 잠시 후에 다시 또 여러분들한테, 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굿데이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이십육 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어, 오늘 아홉 시에 정확하게 하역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예, 이번 그 어제 저녁에 실었던 물건들은, 어, 상차지부터 하차지까지 전부 다, 어, 물류회사에서 다 해, 일괄적으로 해줬어요.
오백 미터 앞 북수 교차로에서 천안, 아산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예, 정말로, 어, 이런 물류회사들이 있다는 건, 어, 이렇게, 어, 음, 해줘야 되는데 사실은, 어, 그렇지 않는 회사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삼백 미터 앞 북수 교차로에서 천안, 아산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특히 그 메이커 유명한 그, 어? 회사들 뭐 운전자한테 이걸 다 짐을 내리고 또 하역에서 전표 붙이고 뭐 수레로 끌고 가서 자기들이 원하는 위치에 갖다 주고 이런 몰지각한, 어?
오백 미터 앞 은수교차로에서 천안, 천안 아산역 방면 좌회전입니다.
어, 물류회사들이 많아요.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예. 우리 초보자님들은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은 아마 경험을 해 보신 분도 계시고 아니겠지만은 또 그렇지 않는 분도 있겠지만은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삼백 미터 앞 은수교차로에서 천안, 천안 아산역 방면 좌회전입니다.
어, 물건을 자기 창고에다가 쌓아두는데 일일이 가서 자기 정해진 위치에다가 갖다 주고, 아, 손 그 지게, 손 지렛대입니까 뭡니까 이걸 이용해 가지고, 야, 정말로 갑질 아닌 진짜 갑질을 하고 있더라고요.
일 차로를 이용하세요.
예. 그런데 이번에 물류회사들은 전부 다 자기들이 실어주고 또, 어, 내려주고, 예. 예. 체크만, 어, 물건 숫자만 확인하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어요. 정말 감사하고, 어, 물건들은 이제 서-, 어, 오늘 실어드릴 때 물건들은, 어, 포승에서 청주 가는 거, 어, 실었습니다. 한 시간 만에 실었어요. 예. 그런데 문제는 지금, 어, 실었던 짐이 지금 현재 지금, 어, 무너졌어요. 무너져. <laughs> 예. 어떤 짐이냐면은, 어, 가로 한 팔십 센티미터, 세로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철판이에요. 두께는 약 한 삼 밀리미터 정도 되더라고요. 예. 이 철판이 아마 지금 수백 장인데 이렇게 삼 단으로 축축축 싸놨는데, 요걸 그 밴딩으로 이렇게 묶어준 것도 아니고 낱개로 다 일일이 있는 거 그대로 그냥 팔레트, 나무 팔레트에다 실어줬어요. 예, 나름대로는 저는, 어, 그 꽁꽁 묶은다고 묶었는데 이게 지금 그 판마다 윤활기가 있어요. 기름이 묻어가지고. 예. 그래서 브레이크를 잘 밟았는데 그게 우하니 그냥, 어, 예, 무너진 거예요, 지금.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그래서 길가에 차를 세워두고, 어, 일일이 또 그걸 다 지금 제대로 또 정상적으로 맞췄어요. 예, 무거워가지고 다섯 장 이상은 못 들어요. 철판이 무겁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일일이 맞췄는데, 그리고 다시 또 결속하고 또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또 무너진 거예요, 지금. 한 이십여 분 동안 지금 내가 그, 어, 차 안에서 그걸 묶고 온몸에 땀에 다 지금 젖었어요, 지금. 팬티까지 지금, 예, 젖었어요. 그런 와중에 지금 다시 또 무너졌어요. <laughs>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대로 갑니다, 지금. 예. 보니까 그대로 가서 거기 현장에 가서 다시 정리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제품에는 손상이 없어요. 워낙 강한 그 철판이기 때문에 제품에는 손상이 없는데, 그걸 또 일일이 다시 또 제대로 쌓아줘야 지게차로 들 것 같으니까.
가서 또 적어도 한 이십 분 이상은 해야 됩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 걱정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오늘 제가 겪었던 것들은 이, 어, 보니까 런닝 뭐 한두 벌은 가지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여름철에요, 특히. 예, 이렇게 작업하고 땀 나버리면은 이렇게 에어컨 쐬고 또 식어버리고 하는데 이게 건강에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어, 예상치 못한, 음, 그러한 작업 때문에 땀을 흘렸으면은 러닝을 교환해 줘야 될 것 같아요.
오백 미터 앞 세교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여벌 러닝을 한 두 벌 가지고 다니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러한 생각이 듭니다.
삼백 미터 앞 세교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자, 현장에서 어떻게 내릴 것인가 아주 걱정이 됩니다. 앞으로도 지금 근 한 사십 분, 오십 분이 남았습니다.
잠시 후 세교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laughs> 예, 잠시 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굿데이입니다. 현재 시간 두 시 사십팔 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아, 아까, 어, 철판, 어, 내려줬습니다. 제가 그 도착 지점에 도달하기 한 삼 분 전 위치에서 길가에다 차를 세워두고, 예, 쓰러진 철판을 다시 확인했습니다. 가관이 아니었습니다. 예. 그걸 또 이제 똑바로 맞춰서 어느 정도 이제 또 질서 있게, 예, 묶은 다음에, 예, 거리상으로는 약 한 일 점 이 킬로미터 남은 지점에 이제, 예, 공장으로, 어, 하차하러 갔습니다. 그 공장 들어가는 바로 직전에 뭐가 루, 루, 루 하고 써-, 쓰러지는 소리가 또 들립니다. <laughs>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예, 철판이었습니다. 아, 아찔합니다. 예, 결국은 또 내려놓고 보니, 어, 이번에는 반대 방향으로 커브를 틀면서, 예, 쓰러졌습니다. 어쩔 수 없이 현장에서 거기 입회자가 보는 가운데 <laughs> 그걸, 예, 다시 세웠습니다. 얼마나 무겁던지, 어, 다섯 장, 여섯 장씩 해서, 어, 이제 똑바로 세웠습니다. 예. 보니까 아까 제가 한 천여 장이라고 했는데 정확한 개수 나열된 걸 보니까 한 사백 장 정도 됐습니다. 사백 장. 예. 어, 결국은 그, 어, 하역장에 있는 사장님께서, 어, 그쪽에서 좀 이렇게 해주지 않았느냐 하니까, 아, 예. 그냥 그 랩핑, 그 비닐로 랩핑을 하나 딱 하나 해주고 말았습니다. 예. 예.
조심조심 왔는데 여기 다 와가지고 좀 쓰러진 것 같습니다 했더니, 예, 손 다친다고 조심해서 하시라고 합니다. 예, 제품에는 이상이 없어요. 워낙 그 철판이 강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또 땀을 예, 또 흘리고 또 어, 마무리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총 세 번 쓰러지는 것을 세 번 다 일으켜 세우면서, 예, 아주 런닝을 적시고 적셨습니다. 참, 네, 별일이 다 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또 어떻게 합니까? 예, 또 콜을 봐야죠. 예, 도저히 그 콜들이 많이 보이지 않습니다. 아, 우여곡절 끝에, 예, 콜 하나 잡았습니다. 진천하고 가깝더라고요. 예, 진천하고 가까워서 잡았는데, 예, 상차는 위치가 진천이었어요. 예, 한 이십오 분 이동해서 상차했습니다. 물건은 금형이었습니다. 금형. 금형판인데 또 이것도 엄청 무거워요. 아하, 야. 오늘 뭐 아주 철판떼기하고 뭐 연관이 있나 시간에, 어, 엄청나게 무거운 철판떼기인데, 예, 금형 틀, 틀이다 합니다. 그걸 이제 도금 처리하기 위해서, 어, 안산하고 시흥으로 보내는 거예요. 예, 두 군데. 예, 예, 안산하고 시흥의 그 하차지 지역이 한 이십 분 소요되더라고요. 어, 주소지 찍어서 교수님, 저 뭐야, 저, 어, 제가 거리를 알아봤더니, 예, 그래서 거리상으로는 한 이십 분 이동을 해야 된다는 거. 그래서 지금 현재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 이동하고 있는데, 에, 도착 시간이 에, 네 시 삼십삼 분입니다. 예. 그래서, 어, 한 군데 또 내려주고 하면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한 다섯 시쯤 일이 마무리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 오늘 하여간에 이, 이 철판들하고 내가 오늘 씨름하고 있습니다. 예. 끝까지 안전하고, 어, 또, 어, 성공적으로 임무를 완수해서, 어, 다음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굿데이입니다. 아, 현재 시간 일곱 시 이십팔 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예, 저는 지금, 예, 서해대교를 건너고 있어요. 예, 예, 서해대교를 건너는 이유가 있겠죠. 예, 바로 서산, 서산 물건을 하나 실어서 삼 세트, 어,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까 이 세트에서, 어, 안산하고 그 다음에 시흥, 어, 두 군데 물건 내려주고 거기서 한 1시간 정도 콜을 받는데, 에, 역시 제가 원하는 것들이 없고, 없, 없었고 또 몇 번 놓쳤어요. 그래서, 어, 집이 평택이기 때문에, 에, 평택으로 이제 바로 이제, 에, 향하는 그 길목에서, 어, 화성에 왔었습니다. 예, 화성에 도달했을 때, 에, 바로 서산 성현에 가는 물건이 하나 있어서, 어, 좀 평택하고, 어, 거리는 떨어져 있지만은, 어, 뭐 그냥 또 빈차로 내려간 것보다 나아서 당착이어서, 어, 바로, 어, 잡았습니다. 예, 지금 현재 내려가고 있고요. 어, 앞으로 삼십 분 후에 아마 도착할 것 같아요. 예, 삼십 분 후면은 한 여덟 시 정도 도착하고 집에 가면은 한 아홉 시, 아, 예, 넘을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예, 뜻하지 않게 이렇게 원래 이제 내일 착으로 야저, 야상을 잡으려고 했는데, 예, 야상이 마땅한 것이 없어서 버티다 버티다 결국은, 예, 당착을 잡, 잡아서 이렇게 좀 집에 늦게 또 귀가하는 그러한, 어, 그러한 날이 됐네요. 하여간에, 어, 오늘 그 전체적으로 어제와 뭐 크게 다를 거 없지만은, 어, 참 어제 그 야상한 거 내려주고, 어, 그거 빼고 이제 오늘 정상적으로 세 콜을 이제, 예, 쉽게 말해서 삼 세트를, 예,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일 킬로미터 앞 행담도 휴게소입니다. 오일뱅크, 주유소와 오일뱅크, 엘피지 충전소가 있습니다. 마지막 휴게소입니다.
참, 어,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우리, 어, 화물에 종사하시는 분들 고생들 많이 하신데, 예, 이렇게 해서 된, 되는가 모르겠습니다.
시속 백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중입니다. 십 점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잠시 후 행담도 휴게소입니다.
하여튼간에 저는, 어, 초보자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어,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예, 하루를 이렇게 보내게 됐는데, 우리 사장님들은 어떠신가 모르겠네요.
이십육 점 구 킬로미터 앞 서산 아이씨까지 직진입니다.
예, 하여간에 우리는 끝까지, 예, 예, 최선을 다하면 뭔가, 아, 또, 어, 새로운 일거들이 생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서산에 지는 해를 지금 바라보면서 지금, 어, 서해대교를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안전 운행하는 거 잊지 마시고, 또 개인 건강 관리 잘 하시고, 언제나 가정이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그러한 우리 사장님들 되시고, 그 다음에 일하시는 것 두 번째로 치시고, 어, 그 다음에 또 잘 하루하루가 잘 마무리되는 그러한 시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내일도, 어, 좋은 날 되시기를 여러분들한테 소망을 하겠습니다. 네, 다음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